안녕하세요. 권기창TV입니다. 오늘은 안동 장날입니다. 안동 장날은 2일, 7일을 간격으로 이루어지는 안동시의 전통적인 장입니다. 과거에는 신시장, 구시장, 북문시장, 서부시장 등 모든 곳에서 5일장이 이루어졌지만 지금은 신시장만 전통시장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날이 되면은 많은 시민들이 또는 많은 농민들이 나와서 물건을 사고 팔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통시장이 5일장을 중심으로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안동의 신시장은 농특산물을 중심으로 하는 시장으로서 안동 시민들에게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주말이 되면은 관광객들에게도 인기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제 전통시장이 활성화되어야만 도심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마트라든가 대형 백화점 등의 입점으로 인해서 전통시장이 위기를 맞고 있지만 우리의 추억과 향수를 달랠 수 있는 5일장이 사라진다면 우리의 마음도 많이 아파질 것입니다. 5일장, 우리의 아름다운 추억이 담겨져 있는 곳. 과거에는 5일장마다 정보를 교환하는 장소였습니다. 장보러 간다는 많은 말이 있듯이 많은 사람들이 5일장을 방문했습니다. 이제 5일장을 관광 상품으로 만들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신시장이 안동에서 가장 유명한 5일장의 명소로 새롭게 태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